You'll see the difference now. If we change it, you know how. Nothing ever stays the same. Once you let it, let it.
자, 안녕하세요. 택시랜드 TV입니다. 예. 자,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 급발진에 관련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급발진, 요즘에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시청 급발진 영상도 결과가 나왔죠. 페달 오동작 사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페달 오동작 사고가 요즘 많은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한 경각심도 좀 드리고, 이런 부분을 조금 방지하거나 좀 원인이 있다면 어떠한 이유일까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택시 기사님들 연령대가 조금 높아지다 보니까 좀 페달 오동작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그 오동작이 생기는 또 이유, 원인, 아무래도 조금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그 당황에 따르면 뭐가 있을까? 일단은 급가속이 이루어지는 경우 중에 첫 번째로는 1차 추돌이 먼저 발생되고, 그 다음번에 추가 가속, 급가속이 붙으면서 이제 급발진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처음부터 급가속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원인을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 기술 발전에 의한 이제 유저들이, 이 자동차를 사용하는 유저들이 사용이 미숙해서 생기는 일이 아닐까 싶어서 이 기사님들에게 이런 정보를 조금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스마트 크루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자, 이 앞전에 급발진 의심사고는 지금 60대 비율에서 가장 크게 일어나고 있어요. 전체 비율에서 거의 한 30%를 차지하면서 지금 지난 10년 동안 통계 자료에 의하면 거의 50대 이상에서 70%가 발생을 합니다. 그 말은 즉슨 이 고령화, 조금 연세가 들어가시면서 급발진 의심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는 건데, 택시 기사님들의 95% 이상이 또 50대 이상의 운전자들이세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오동작 사고율이 많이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 결함이라고 하면 이제 차에서 굉음이 나면서 엄청난 속도가 발생이 되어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풀 악셀 정도의 수준의 속도밖에 나질 않아요. 최대 속도가 거의 180km에서 200km 정도, 풀 악셀을 밟는 정도의 수준의 속도밖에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페달 오인에 의한 급발진이 굉장하게 발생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스마트 크루즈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스마트 크루즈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게 만약에 오동작이 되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지 차량 작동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저는 엑셀을 밟지 않아도 차가 앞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하는데, 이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하면은 차량 속도를 유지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근데 본인이 인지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차량이 가속을 하게 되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이럴 때 오동작을 페달을 밟을 확률이 조금 높아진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이 스마트 크루즈에 대한 영상을 조금 만들어 봤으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스마트 크루즈 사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니로 전기차에 지금 차에 타서 스마트 크루즈 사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스마트 크루즈 버튼에는 요 기아차, 뭐 차종에 따라 다르긴 한데 어떤 차종은 왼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차종마다 조금 다릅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이 차처럼 차의 계기판 표시가 함께 있는 거, 차와 계기판 모습이 함께 있는 이 버튼이 바로 스마트 크루즈 on off, 켜고 끄는 버튼입니다. 이게 그래서 스마트 크루즈를 켜고 끄는 버튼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이 버튼, 차에 선이 3개가 있죠. 이 버튼은 차간거리 설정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 크루즈를 사용을 할 때 차간거리, 앞차와의 거리를 얼마만큼 유지시킬 거냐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총 4단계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넓은 4단계를 꼭 유지해 놓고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반응할 수 있는 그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생기겠죠. 하지만 이 4단계 아닌 1단계로 사용했을 때는 차간거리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반응하시는 시간이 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저 같은 경우는 4단계로 해놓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이 버튼이 핸들하고 차선 모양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은 이제 핸들 조향 할 수 있는 그 on off 버튼입니다. 핸들 조향 on off 버튼이라서 이 세 가지 버튼이 주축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일시정지 버튼하고 일시정지하고 이거 되돌리기 이런 표시가 있어요. 자, 이 버튼은 자, 위로 스마트 크루즈를 사용한다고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위로 누르게 되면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아래로 누르면은 속도가 점점 내려갑니다. 이렇게 toggle로 돼 있죠. toggle 스위치라서 위로 눌렀을 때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아래로 눌렀을 때는 속도가 점점 줄어드는 그런 버튼이고, 그리고 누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일시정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시정지가 된 후에 한 번 더 누르면 원래 달렸던 속도를 다시 리셋하게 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되감기 모양이 옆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누르면 일시정지, 첫 번째 거 일시정지가 되고, 한 번 또 누르면 되돌리기. 원래 60km로 달리고 있었다면 멈춘 다음에 다시 한번 눌렀을 때 다시 60km가 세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버튼 사용법을 일단 잘 인지하시고요. 운행할 때 버튼이, 크루즈 버튼이 여기 있다 보니까 이거를 한번 누르기만 해버리면 스마트 크루즈가 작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실수들을 기사님들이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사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로로 나가서 정확하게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이제 스마트 크루즈 버튼을 누를 건데요. 그냥 30km 이하로 달리고 있을 때는 무조건 30km로 세팅이 됩니다. 30km 이상 달리고 있으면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속도에 세팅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마트 크루즈를 on 시켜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43km로 달렸기 때문에 이 43km가 유지되면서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크루즈 버튼은 말 그대로 43km를 유지해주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43km 이상 절대 나가지 않아요. 근데 속도를 조금 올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50km로 세팅이 되고요. 버튼만 누른다고 해서 이 막 반자율 주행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핸들 조향 버튼을 같이 함께 눌러줘야 됩니다. 그럼 이 계기판에 그 핸들 모양의 동그란 초록색이 점등이 되면 이제 핸들 조향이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도로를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지금 핸들 조향할 준비가 되었다는 거니까 그 점을 참고하셔야 돼요. 근데 도로를 이탈을 하거나 또는 차선이 명확하지 않은 곳에 가면 이 핸들 조향 버튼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이 조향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이 반자율 주행이 제대로 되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꺼졌죠. 차선이 없으니까. 지금 다시 차선에 들어가니까 명확하게 다시 핸들을 인식하는 모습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어린이 구역일 때 스마트 크루즈를 사용을 해서 크루즈 버튼을 사용을 하면 30km 이하로 달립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자, 앞차가 지금 정지해 있죠. 이럴 때 살짝 이렇게 감속이 되면 바로 인식을 한 겁니다. 근데 일정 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차가 멈추는 것 같지 않는다 라고 하면 바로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주행을 브레이크를 밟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차가 이렇게 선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앞차가 출발하면 이 버튼을 누르거나 엑셀을 밟으시면은 다시 원래 속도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30km 유지하면서 어린이 보호 구역이기 때문에 유지해서 가주시고요. 자, 차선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차선을 변경하면 이 핸들 조향이 바로 끊어져요. 그래서 차선을 다시 바로 잡아주고서는 조금 달려야지만 이 핸들 조향이 인식을 하고요. 또 앞차가 있을 때는 이렇게 서지죠. 이런 식으로 좀 알고 쓰셔야 돼요. 스마트 크루즈를 잘 모르고 쓰신다면 좀 사고를 많이 유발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차를 한번 인식하고 있다면 놓치질 않아요. 이 차가 도망가지 않는 이상. 근데 차가 갑자기 우회전을 하거나 좌회전으로 해서 양쪽 옆으로 없어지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 오동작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약간 급발진하는 느낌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당황하시다가 엑셀을 밟으시면은 이제 급발진으로 페달 오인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다시 버튼을 눌러주면 앞차를 따라가죠. 그럼 지금 엑셀을 전혀 밟지 않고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차가 알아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앞에 차를 따라간다라는 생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을 보면 이 앞차의 물체, 요걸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물체가 표기가 되죠.
근데 이게 표기가 안 됐다. 내가 보는 거랑 이 계기판에 지금 존재하는 이 사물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이게 인식을 못했다는 거기 때문에 그 속도로 쭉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이제 차를 정확하게 인식을 했을 때만 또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제 속도를 올리려면, 자, 36, 40, 50 이렇게 위로 누르고 있으면 10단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한 70km 정도로 세팅을 해놓고 가겠습니다. 역시나 앞차가 서니까 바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차가 서고 있죠. 이러면서 지금 스마트 크루즈 차간거리 유지 옵션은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차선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50km였던 게 갑자기 70km를 맞추기 위해서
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 앞에 차는 지금 서고 있죠? 얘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그럼 앞차가 지금 여기 60km 구간이기 때문에 앞차가 60km로 갈 거란 말이죠. 그 차를 따라가면서 60km로 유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도 자, 80km. 80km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앞차가 없으니 80km로 이렇게 가게 돼요. 당연히. 그러면 차선 변경을 해서 앞차를 한번 인식을 해줘 보겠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앞차를 지금 인식했네요. 인식이 이렇게 늦기 때문에 오르막과 내리막인 경우에는 또 인식이 조금은 delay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이 일시정지를 하려면, 이 크루즈를 일시정지를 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나가겠죠? 그럼 차가 앞으로 나갈 때 브레이크를 밟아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일시정지가 상태가 되고, 이 버튼을 다시 누르면 아까 80km로 세팅되어 있던 이 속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다시 발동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참 스마트 크루즈를 설명드리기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기사님들도 이제 신차가 나오셨을 때 요즘에 많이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쓰는지. 근데 진짜 이 오동작 핸들이 이렇게 조작하다 보면 눌릴 수가 있겠죠. 그럼 갑자기 내가 원치 않는 속도가 나버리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누르면 리셋이 되면서 80km로 세팅이 되면서 앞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규정 속도는 50이기 때문에 50으로 설정을 해놓고 주행을 하면 좀 편리하죠. 자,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자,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사용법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 스마트 크루즈 버튼이 핸들 쪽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주행을 하다가도 오동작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스마트 크루즈에 대한 영상법을 제대로 숙지하고 이 크루즈 버튼이 작동을 했다면 얼른 꺼주시든가 좀 이 확인을 제대로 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앞으로 이런 오동작 관련해서 좀 사고율이 줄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택시 기사님들의 입지가 높아지려면 서비스 품질도 좋아져야 되고, 사회적으로 아, 택시는 정말 안전하고 좋은 교통수단이다, 이런 인식들이 좀 손님들한테도 강화돼야 저희 뭐 택시 기사님들, 제가 특히나 아끼는 이 택시 기사님들의 입지가 조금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 잘 참고하시고 많은 도움과 또 정보를 드리는 택시랜드TV 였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